짠!
아이고, 이게 그 유명한 유니클로의, 일단 제품명부터 갈게요. 유니클로의 멀티 포켓 숄더백입니다. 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. 아, 근데 이게 이제 화제죠. 사실 포터의 이제 가방 스타일하고 되게 유사하다고 해서 많이들 뭐 스타일적으로 많이 비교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, 근데 일단 <laughs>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말하는지는 알겠어요. 그러니까 보니까 나일론 소재감과 안쪽에 충전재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포터가, 요시다 포터가 이런 식으로 요런 이제 볼드한, 보통 이제 포터에서 하는 그 탱커 그거죠. 헬멧백이죠. 어, 형 한번 주시겠어요? 아, 요거, 예, 요거 좀 사이즈가 큰 건데 요 느낌이랑 좀 뭐 유사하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 디자인 자체가 엄청 특별한 디자인까지는 또 아니죠. 그냥 어떻게 보면 저는 헬멧백이라는 이제 포터에서 나온 요 친구보다는 조금 더 이제 유틸리티 포켓적으로 좀 더 느껴지긴 합니다. 이게 뭔가 메커니즘적으로도 많이 달라요. 근데 와, 좀 자괴감 들긴 한다. 일단 너무 잘 만들었어요. 눈으로 보이는 바느질의 어떤 퀄리티는 거의 비슷해요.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은 제일 좋았던 거는 이 가방 앞쪽에 있는 포켓, 요거의 유틸리티성인데, 뭐냐면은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살짝 요렇게 딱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어서 여기에 약간 손가락, 이제 지퍼가 왔다 갔다 할 때 손가락 넣기 좋게 이렇게 구멍이 딱 나와 있어요. 이게 저는 아 개인적으로 이 포터 쓰면서 불편했었던 점이거든요. 여기 이 포켓 쓸 때. 그래서 사실 포터가 그거 아시죠? 요번에 이게 옛날 거고 요즘은 원단이 바뀌어가지고 좀 새로운 탱커가 나왔거든요. 근데 거기에는 이거 이 주머니 사용하기 조금 더 편하게 바뀌었어요. 아, 그리고 이게 있어요. 요번에 바뀐 거는 여기가 요렇게 찍찍이가 요렇게만 붙어 있어요. 왜냐면 이게 찍찍이가 이만큼 안 필요하거든요. 근데 이게 그냥 무심코 열었다가 다시 붙이고 닫을 때 뭔가 딱 안 붙는 맛이 있어가지고 이게 좀 생각보다 엄청 불편했었는데, 이런 거 생각하면은 이건 유틸리티가 진짜 좋습니다. 그냥 찍 열었다가 찍 할 수 있고, 뭐 당연히 사이즈가 작으니까. 근데 와, 안쪽에 파이핑 친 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감 파이핑 친 것도 놀랍습니다. 물론 이렇게 안쪽까지 까보면 확실히 얘네가 더 좋긴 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가격 차이가 있는데.
주머니 방식은 비슷할걸?
네, 비슷한데 제가 이걸 또 일본 유튜브를 봤거든요. 이 방식이 얼마나 번거로운 방식인지 영상에서 직접 박아주시거든요. 가방 하시는 분이 일본에. 근데 그렇게 해야지만 요렇게 단순히 이렇게 파이핑을 친 거 말고 요렇게 딱 그 깔끔하게 마감되는 건데, 얘는 보면은 엄청나게 대단하지만 요런 데 마감하는 방식들은 확실히 조금 조금 부족하다. 하지만 가격이 뭐야? 한 이십 배 차이 나는 거, <laughs> 이십 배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? 요즘 탱커랑 비교하면 더 많이 차이가 나니까 이만 원대에 이 정도면은 말이 안 되죠. 그리고 저는 이제 이런 것도 수납도 확실히 유틸리티가 좋아요. 뭔가 우산 같은 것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가볍게 생수 같은 것도 넣고 다닐 수도 있고, 가방 제가 일단 일본에 출장을 갈 때 진짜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. 이게 뭐 구기면 이렇게 막 엄청 작아지기도 하고 안에 많이 들어가고 뭐 포켓도 많고 하니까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작기는 하지만 가볍게 여행 다닐 때 뭐 넣고 다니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뭔가 아이패드나 이런 것들은 또 충분히 다 들어가고.
십육 인치 노트북까지 들어간대요.
어, 그래요? 그리고 안쪽에 칸막이도 이렇게 돼 있어요. 칸막이가. 아, 여기가 노트북이 들어간다면 여기에 들어가겠다. 와, 섬세하네요. 야, 진짜 이거 이, 하, 이 장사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도대체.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제 내 맥북입니다. 오, <laughs> 개점. <laughs> 와, 깔끔하게 들어가네요. 예. 솔직히 이 제품의 완성도, 가격 이런 균형을 생각했을 때 사기입니다. 그러니까 요즘 유니클로가 조금 안 좋아졌다고는 하는데, 아니요, 이거는 보면 볼수록 미쳤네. 바느질 너무 좋고 튼튼하게 잘 만들었고 곳곳에 조금의 마감부가 좀 있긴 합니다. 가령 예를 들어서, 아, 아니다. 그러니까 요런 것들?
완, 완벽해요, 봉제는.
요런 것들?
이런 게 유니클로는 다 컴퓨터 믹싱으로 자동화 돼가지고 퀄리티가 안 좋을 수가 없어.
예, 예, 예. 네, 약간 요런, 그죠. 요런 데 이렇게 좀 약간 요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. 요런 것들은 그 조금, 근데 사실 이렇게 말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이걸 원하시면 안 돼요, 일단. 그 정도 완성도를 원하시면 안 되고, 예, 제가 봤을 땐 그렇고, 그 외에는 진짜 완벽하고, 아, 일단 <laughs> 와이케이케이 정품 지퍼를 썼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, 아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포터 맛으로 들고 다닌다기보단 가볍게 이, 이만 원대, 그러니까 삼만 원 언더에서 이것보다 좋은 유틸리티 가방은 아마 여러분들이 만나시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거다. 감히 그렇게 말해봅니다. 진짜 미친 미친 가방이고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는 감성적으로 약간 다 이, 이 나일론 느낌과 포터에서도 저희 단순히 유틸리티 이상으로 이 안쪽 이런 안감에 이런 것들이 사실 그 엠에이원 자켓에서부터, 항공 자켓에서부터 시작해서 헤리티지를 계승해가지고 이렇게 가방화 시킨 거잖아요. 근데 이런 감성들을 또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충분히 뭐 이거 살 바에 이거 산다, 이거 막 이십 개 산다 이런 것까지는 아닙니다. 이거 좋아하시면은 이런 느낌들은 사실 이런 데에서 와야 되고, 또 이 포터가 이 마크가 있잖아요. 또 이거 마크가 여기 이 브랜드가 좀 감성. 근데 감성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긴 합니다. 왜냐면은 우리가 소비하는 것들은 사실 단순하게 기능만 가지고 소비하는 게 아니거든요. 결국에는 그 브랜드가 룩북도 찍고 캠페인도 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소비자들이랑 소통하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감도의 영역에 분명히 존재해요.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아, 또 감도적인 걸로 얘기하면 또 이제 포터 클래식, 이게 또 이제 포터 클래식이죠. 이제 요런 느낌에서 더 나아가서 후가공을 통해서 이 구현하기 어려운 색감, 그 다음에 바느질 완성도, 디테일들 이런 게 다 붙어 있을 때 이게 제일 고가의 제품인데, 물론 가방의 어떤 디자인도 다 다르긴 하지만 같은 나일론에 좀 충전재가 들어가 있고 좀 높은 완성도와 유틸리티성을 가지고 있는 다 같은 가방 카테고리라고 봤을 때 당연히 이게 가격이 가장 좋고 가장 균형감 있는 그런 가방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가장 대중적으로. 하지만 이런 것보다 조금 더 나는 이 감각적인 것들이, 이 브랜드적인 것들이 중요하다 하시면 요거나 요거. 그렇기 때문에 포터 클래식도 많은 사랑을 받고 포터도 많이 사랑을 받고 이것도 개 미친 듯이 판매가 되는 거겠죠. 네. 그래서 뭐 단순하게 뭐 나는 이거랑 이거 둘 중에 뭐 살래 하면은 뭐 난 이거 살 거다 저거 살 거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고, 진짜 개인적으로 이거는 솔직히 만약에 이걸 갖고 계셔도 구매하십시오. 구매하십시오. 그냥 이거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, 이거 구매하실 수 있을 때 구매하시면 개꿀일 것 같고, 뭐 굳이 흠을 찾을 필요가 없어 이거는. 아, 이런 거는 조금 그 이만 원의 맛이긴 하네요. 단추 같은 이 자재들은 좀 플라스틱 느낌. 근데 여러분들 가격 차이가 이십 배가 넘는다는 거. <laughs> 일단 얘랑 하면은 한 삼십 배에 더 가깝습니다. <laughs> 삼십 배가 넘는다는 거. 당연히 당연히 좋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 이 포터나 포터 클래식이나 참 이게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지는데, 이 두 브랜드가 완성도가 높습니다. 단순히 감성뽕으로만 사는 브랜드는 아니기는 해요. 그리고 특히나 요번에 포터가 가격이 좀 올랐죠. 이제 그 소재가 바뀌고 만듦새나 메이킹도 조금씩 바뀌면서 가격이 좀 올랐는데, 가격이 오를 만큼 되게 좋아졌고 옛날 포터도 좋지만 확실히 저는 그래도 요즘 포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직 요즘 포터를 구매해보진 않았지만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봤을 때 포터가 좀 사기입니다. 네, 요건 사기고 포터 클래식도 사기예요. 왜냐면 이 정도 감성에 이 가격이면 나쁘지 않아요. 하지만 그것보다 더 씹사기는 요거다. 이만 원에 나올 수가 없는 퀄리티와 감성이다.